어!
아. 아.
아,
도망가. 안 돼.
아,
못 나간다, 못 나간다.
멈춰라! 이곳은 실린의 성역! 엘베리아의 감히!
<laughs> 고요하군. 기척조차 느껴지지 않다니. 하지만 실린 놈들이 마력핵을 숨기기에는 최적의 장소인가. <laughs>
아시죠, 고객님.
내게 좀 느렸네.
아따, 바로 근데.
<laughs>
길은 위험해!
왜 나만 따로 있어요?
이곳은 유적지의 안쪽인가?
그러게.
나 왕따인가 봐.
먼저 유적지로 가게!
간달프 성님.
아, 마력 진짜 좋네. 마력 파티인갑소?
버튼 잘못 눌렀다. <laughs>
심연의 암흑이자 무한한 공포, 어둠의 주인이시여.
안 돼. 속에 뒤틀려.
와, 되게 템 좋으신가 보다, 다들. 나 뭐 한 것도 없는데. 맞네?
막 녹는데 애들이.
응?
애들이 막 녹는데.
기공사? 맞나? 기공사가 되게 마력이 좋은 것 같다?
템 좋은가 봐.
딱 봐도 템이 좀 좋아 보인다. 아닌가? <laughs>
나도 세다. 무시하지 마라.
네.
<laughs>
저는 이번 방 구경 좀 하겠습니다.
뭔 구경을 하시나요?
뭐야, 아, 다 바뀌는 거야? 아, 나 깜짝 놀랐네.
귀엽노.
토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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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닥. 어디 가요? 저분 어디 가요?
옷만 바꿔 입었다 하면은 이상하게 걷네.
응. 딱. 오, <laughs> 나 너무 깊숙이 들어갔어. <laughs>
모른 척하고 가자.
아, 그냥 이렇게 쌩 까고 가는 거야?
저기 두 가지 선택 가능한 것 같더라고.
뭐 저기 참여하고 뭐 이런 것도 있어?
아, 그런 것 같아. 확실히는 몰라. 무시하고 가는 게 있고.
나도 이거 캘래.
갈 거 있어? 와우.
<laughs>
기공사 귀엽노. 게임 재밌게 하네.
어허, 오허, 뭐 나만 살았어?
뭐야 이거. 한 방에 죽었어. 황당하다. 완전 황당하다. 와. 한 방이다 한 방. 엄청 세다. 쟤. 어! 뭐야 이거. 헐. <laughs> 와, 멘붕 오네. 뭐냐. 어마무시한데. 저거 맞으면 죽는다 그냥.
어,
<laughs> 저거 맞으면 그냥 죽는 거야.
어, 어, 어.
<laughs> 씨.
아니, 무서워. 때리지를 못하겠다.
<laughs> 저 맞으면 그냥 죽는 거야. 아, 범위는 왜 저렇게 넓어 또? 아, 황당하네 진짜.
이거 어떡한디야?
와, 와, 너무 무섭고.
약간, 정면에 있으면 안 된다. 야, 까불지 말아야 돼.
아, 까불지 마, 까불지 마. <laughs> 까불면 안 된다. 어, 걸렸다.
다시 한번.
아, 무서워. <laughs> 씨, 뒤통수 한 대 맞았다. <laughs> 도망가야 돼. 너무 무서워.
어휴, 어휴.
와, 너무 무섭고요. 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섭고요.
라하르트가 아니라니. 처음 보는 녀석이로군. 하지만 뭐 상관없다. 그 누구도 위대한 혼돈의 계획을 방해할 수는 없다.
온다.
아니, 이건 진짜. 아, 또 종이짝이라서 그렇지.
<laughs> 뭐야 저건 또.
오!
<laughs> 저건 또 뭐야.
오! 오!
귀찮군. <laughs> 나의 계획을 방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느냐? 라하르트, 아직도 살아있다니.
잠시만.
가룸, 당장 저놈들을 없애버려라.
뭐야.
든든한데. 탱커.
같이 좀 싸웁시다.
그러게.
몸빵 좀 해주시죠.
더 이상은
아 뭐야. <laughs> 아 뭐야.
부탁하네.
아 뭐야. <laughs> 뭐야 이거. 엄청 센 척하더만. 당황스럽고요.
오. 오.
아이고,
오, 살살살살살살살. 오, 살살.
걸렸다.
오, 또 살려주세요. 오. 와, 씨, 죽을 뻔했. 오, 아우, 아씨.
<laughs> 죽었어?
하필 연속으로 떨어졌다, 저 동그라미가.
그런 거 잘못 걸리면 죽는다니까. 걸렸다. 오케이.
그렇지. 화력 진짜 좋네.
나이스. 오히려 보스가 더 쉽네.
<laughs> 어, 얘가 보스인 거 아니가?
쓸모없는
다음에 만나나.
이렇게 된 이상 내가 나서야겠군.
어, 뭐야? 아, 뭐야?
끝이 아니었어.
위대한 혼돈의 힘을 보여주마.
으씨, <laughs> 무섭다. 다리 좀 엄청 빠르게 생겼다, 얘.
어, 까다로울 것 같은데? 어휴.
오, 놀래라, 놀래라, 놀래라.
순간이동해?
야, 어.
어야. 오, 오, 공 날린다. 나봤다, 나봤다. 나봤다, 나봤다. 어, 아, 야, 그걸 왜 맞니?
아우, 죽을 뻔, 와, 죽을 뻔, 와, 죽을 뻔. 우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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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래라, 어, 놀래라.
걸렸다. 어휴. 뭔데, 뭔데, 뭔데. 뭔데, 뭔데, 뭔데. 뭔데, 뭔데, 뭔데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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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오, 오, 오,
오오, 오고, 뭐고, 뭐고, 오, 큰일 났다. 조심, 조심, 조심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이러지 마. 잠깐만, 잠깐만, 얘들아. 쫄부터 없애야겠네.
오, 오,
뭐 맞았어?
메테오 같은 거. 어?
아, 와, 뭐고? 또 쓴다, 또 쓴다. 스킬 좀 퍼부어라. 무력화 같은 거 걸어야 되는 것 같은데. 아,
아,
밖으로 아예 나가야 되나?
아닌 것 같은데. 무력화스.
어, 됐다. 도망가. 안 돼.
아,
못 나간다, 못 나간다.
이 범위가 이렇게 넓어서 나가질 못.
밖에 막혀있다.
빨리 까야 될 것 같은데 그냥.
근데 저거를 다 깎으면 될 텐데. 그렇지. 그래, 이렇게. 그러니까 D를 넣으면 되는데 D를 안 넣고 다 빠져 있으니까는.
어, 아, 씨.
아이고, 아이고. 아, 잡았다.
없으니까 끝나냐?
아직도 웃을 여유가 있나? 지금은 돼.
그러니까 저거 밑에 바 생기면서 공격하는 거 있잖아.
넌 실패했다.
그거 바를 다 깎아야지 기술을 끊기는 것 같은데.
지겹게도 또 니놈의 방해를 받았지. 하나, 모든 것이 실패한 건 아니다.
뭐 있는 건 아니겠지?
이건
아, 가버려 제발.
<laughs>
마력핵이 폭주하는 건가?
모든 것은 세상의 혼돈을 만들기 위한 것. 그분의 계획은 이미 시작되었다.
마력핵이 폭발하면 베른 전체가 날아가 버릴 걸세. 이젠 늦었어. 더 이상은. 아니, 저건 에버그레이스.
오랫동안 지켜보고 있었다.
황금용이가.
에버그레이스가 자네를 보고 있어.
운명을 개척하는 자여, 빛과 어둠의 균형은 무너지고 있다. 이 세계, 아크라시아의 붕괴가 머지않았다. 우리 가디언들은 이 별을 유구한 나이로 되돌릴 것이다. 허나 그대들이 존재해야 할 이유를 증명할 수 있다면 꿈꾸지 않는 자들의 낙원으로 오거라.
자네, 괜찮은가? 내 말 들리나? 아니, 마력핵이 저렇게 간단히?
기다리겠다. 그대의 대답을.